우리 주님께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40여일 동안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많은 말씀들을 하셨고 살아계신 증거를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은 먼저 갈릴리로 가라. 가서 내가 너희에게 지시한 산에 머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 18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죽었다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도 안 믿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요. 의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의심에 대해서 책망하시거나 아니면은 그 사람들의 믿음 없음을 비난하시거나 그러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은 할 일을 하셨어요. 곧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셔야 하기 때문에 부활의 몸, 영광의 몸을 입고 예수님은 영원한 천국에서 이제 영광을 누려야 할 승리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거기에 모여있는 제자들, 그 믿는 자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 오늘 18절 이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좋은 것을 알고 계신 분이 누구일까? 나보다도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이 누구일까? 우리가 계획하는 것보다 더 뛰어난 계획, 더 좋은 계획, 좋은 미래를 열어주실 수 있는 분이 누구일까? 계획도 우리 인생과 삶도 펼치실 수 있는 분, 그분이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살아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의 미래에 보이지 않는 계획에 대해서 무당이 점치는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 하십니다.
우리는 무당이 미래의 일에 대해서 점치면서 막 미래에 뭐 1년 후에 2년 후에 어떻게 됩니다, 이런 예언, 이것은 성경이 말하는 예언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말해주는 거지. 우리가 미래에 5년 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조금 후에는 이럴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러한 예언의 본질이 아닌 비본질적인 것이 성경에 말한 예언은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가야 할 길을 다 밝혀놓으셨습니다. 계시가 완성된 거예요. 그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일은 감춰져 있다고. 나타난 일과 오묘한 일들을 대비하면서 모세오경에서 말씀을 하시죠. 왜 미래 일들을 주께서는 감추어 두셨습니까? 사람으로 하여금 미래를 예측할 수 없도록, 소위 말해서 내가 정확하게 1년 후에는 어떻게 됩니다, 5년 후에는 어떻게 됩니다, 이것을 모르게 하사 주님 의지하고 살아라고. 날마다 순간마다 믿음으로 길을 걸어가되, 개척하되 주를 의지하면서 주를 신뢰하면서 걸어가라고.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겁니다. 미래에 지금 일어날 일들을 바라보면서 주의 뜻 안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주가 가르치는 방법으로 하루하루 걸어가다 보면 성령께서 길을 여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길을 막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해 가십니다. 이것은 미래를 정확하게 알기 때문에 가르쳐 주시면서 막 이렇다 저렇다 이런 것이 아니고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손에 붙들려, 성령의 손에 붙들려 걸어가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 이것이 축복이고 이것이 응답입니다. 그러면은 미래 일들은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견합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이미 계시가 주어졌고 하나님 뜻이 주어졌으니까 원리를 배우는 거예요. 원리를. 아, 모세를 다루실 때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다루실 때 이렇게 하셨다. 아, 이럴 때는 하나님께서 이런 역사를 통해 가셨구나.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문자에 갇히지 말고 문자와 문자, 문장과 문장 속에 있는 자간을 읽어야 되죠. 아, 하나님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가. 이게 묵상입니다. 묵상.
이것이 축복이고 응답이다. 그러니까 막 신비하게 막 안수기도 받았는데 막 미래를 예언해 주더라, 막 이런 건 너무 좋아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성령께서 어두운 이성을 밝혀주셔서 조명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밝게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여러분 부지런히 기도하시고 그 밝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그 진리를 통해서 이끌어 가신 분은 성령이시니까 성령께서 뭘 가지고 인도하십니까? 마음의 소원을 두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사 진리로 인도하시고 예수께로 가까이 가도록 인도하시기에 오늘 나보다 더 좋은 계획을 갖고 계시고 나를 더 사랑하시고 가장 좋은 것을 알고 성취하실 수 있는 그분의 뜻을 따라서 여러분 인생을 계획하시고 그렇게 뜻을 따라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요 응답이다. 그러면 주님의 뜻 중에서 가장 중요한 뜻이 뭡니까? 생명 살리는 겁니다. 영혼 살리는 거예요. 지금 3일 동안 계속해서 우리는 전도와 선교에 대해서 우리는 전도다, 선교다 다 묶어서 생명 살리는 것, 사람 살리는 것, 실족시키지 않고 그 영혼을 세우는 것, 먼저 믿은 사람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 많음 받은 사람이 연약한 사람들을 담당하는 것은 당연하죠. 못한다 하지 말고, 미련하다 하지 말고, 깔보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그들의 믿음 없음을, 그들의 약함을, 먼저 은혜를 받은 사람, 먼저 혜택을 받았잖아요. 우리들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자원을 가지고 그분을 섬기는 거, 예수 섬기는 거, 몸된 교회를 섬기는 거, 주님 섬기는 거. 주님 섬기는 것이 뭐 뚱땅지 같은 일들이 아닙니다. 사람 섬기는 거예요. 사람. 이것을 배워놓지 못하고 교회에서 행정만 하고 있는 사람들, 일로만 취급하고 그냥 세상에서 하는 일거리로 생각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요, 교회 안에. 교회는 경쟁하는 곳이 아니에요. 옆에 교회하고 경쟁하는 곳입니까? 물론 우리는 자본주의, 실용주의에 물들어서 막 여기서 전도하니까 우리도 전도해서 500명을 이루자, 1000명을 이루자, 돌격 앞으로. 물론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결과를 보자, 이거예요. 결과를. 한번 교회 역사, 2000년 역사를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그런 식으로 인도해 가시는가.
여러분, 한 세대만 지나가도요, 아니 100년만 지나가도 있던 교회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교회, 사라진 목사들 너무 많아요. 교회 역사에 족적을 남겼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생명을 사랑하고 생명에게 관심을 갖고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본받아서 그의 뜻을 본받아서 살아내는 사람들이에요. 위대한 업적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가 뭐냐? 생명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한 영혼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애를 쓰고 해산의 수고를 하고, 아니 여러 영혼이 아니어도 제가 생각할 때 300명 이상의 목회하는 것은 욕심인 것 같아요. 왜? 자기가 담임 목사에게 맡겨주는 것이 부목사에게 맡긴 게 아니에요. 담임 목사에게 맡긴 거예요. 그래서 위임 목사하는 겁니다. 옆에 있는 목사님들은 다 동역자들이면서 수종을 듣는 거예요. 수종을. 교회법으로도 그렇고 하나님의 교회 원리가 그래요. 그러니 담임을 해놓고 전체를 다 관할하지도 못하고 심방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기도도 못하는데 그게 목양이 될까? 곰곰이 생각해 볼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세우고 생명에 관심을 갖는 순이 못자리가 되고 그곳에서 전도가 되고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키우는, 그래서 순장님, 부순장님들은요 목사만큼 위대한 분들이고 귀중한 분들이에요. 여러분이 사셔야 돼요. 우리 교회 안에 이번 VIP 전도 축제를 통해서 지금 참여하고 있는 140여 명의 대신 이분들만 전도해도, 죄송합니다, 모두가 전도해야 되겠지만 깨어있고 변화되고 정말 마음을 모아서 함께 목사와 더불어서 위원회와 더불어서 선포하는, 목사는 선포하면서 여러분 일깨우고 주의 뜻을 가르치고 행정적으로 저를 도와서 옆에 조력자들을 두어서 좀 일을 하게 하잖아요. 목사가 다 못하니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어떤 분들은 물질로, 함께 금식 헌금으로, 어떤 분들은 기도로, 또 순종하는 마음으로 세 명을 적어내고, 열매는 주께 맡기면서 주님이 하실 일들로 믿고 거기에 동참하는 것, 생명에 관심을 갖는 것, 주의 뜻입니다. 이것이 응답이고 축복입니다. 주의 뜻에 함께 동참하니까 생명사역에 동참한 분들이에요. 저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방송을 듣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이런 부분들을 배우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의 뜻 중에서 가장 뜻, 유언적인 성격이 열방과 민족에게 복음 증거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전도의 원리가 뭘까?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전도의 원리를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무나 많이 들었던 말씀이지만, 그러나 다시 이 말씀을 우리가 되새기는 것은 주님이 말씀하시는 지상 명령이고 마지막 유언의 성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우리의 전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가? 양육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도대체 주께서 말씀하시는 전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만 증거하라는 것인가? 아니면 그 이후에 뭐라도 더 있는가? 이 부분들을 우리 교회가 배우고 보다 더 효과적이고 보다 더 주의 뜻에 합당한 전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되어지고 말씀으로 무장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가르치시는 전도의 원리는 너희는입니다. 너희는, 이 말을 듣고 있는 너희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후에, 죽으셨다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이 40분 이상 나타나요. 40일 동안 여러 번 사복음서에서 많은 부분 나타납니다. 근데 아직도 안 믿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참 사람들 기적이다 이적이다 아무리 외치고, 아니 기적도 일으키지 못한 목사가 말하는 게 뭐 얼마나 말씀을 들어서 변화될까. 사실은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적인 생각으로 본다면 참 이 설교가 얼마나 영향이 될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확신을 가지고 하느냐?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날쌘 검과 같은 주의 말씀을 통해서 각자 각자에게 알맞게, 믿음의 분량에 맞게, 상황에 맞게 일하실 그 성령님, 성령의 은혜가 반드시 일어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지금도 목이 터져라고, 아니면 어떨 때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떨 때는 막 책망하는 마음으로, 어떨 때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참회를 이끌어내고 순종의 길을 걸어가라고 하는 몸부림이 설교다. 설교. 저는 개인적으로 목회를 지금 해오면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굴까? 성령님의 역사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다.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우리 자신.
먼저 믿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도와줘야 합니다. 복음 전도를 통해서 생명의 길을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통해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연약한 성도들을 도와줘야 될 책임이 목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목사에게만. 우리 모두에게 있어요. 먼저 믿은 우리 모두에게. 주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사명으로 맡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나눠주는 그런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 철저히 무장돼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복음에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예수께 미쳐 있어야 돼요. 예수께, 예수님께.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예수 이름만 들어도, 예수 이름만 선포해도 가슴이 뜨거워질 수 있도록 복음이 그 속에 살아있어야 돼요. 복음이. 여러분 뭘 가지고 사람을 살리실랍니까? 예수님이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 역사하신 예수 이름이 살리는 거예요. 예수 이름이. 우리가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것도 복음에 붙잡혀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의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접근을 한다면 사람들은 영물이에요. 영물. 영물이란 게 뭡니까? 영물이란 게 말을 아 해도 아, 이 말이 사랑이 담겼는지 불편한지 어쩐지 다 알아요. 말로만이 아니요. 느낌으로도 벌써 우리들은 압니다. 벌써 행동과 태도를 보면 70%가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70%가. 이것은 이미 심리학적으로 밝혀진 거예요. 그냥 뭐 말을 안 했다고 나는 가만히 있다고 아니요. 마찬가지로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설교하는 사람이 정말 안타까운 심정으로 뜨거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만약에 그들에게 접근할 수만 있다면 그들에게 인격과 삶도 그분이 준비되어 있어서 내가 존경하는 사람인데 그 마음에 뜨거움이 있고 사랑이 있고 눈물이 있고 감동이 있고 이런 역사가 있으면 감동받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저는 참 노래를 좋아해요. 목이 아픈 후에는 지금은요 기적입니다. 진짜 제가 고백을 하는데 의사 선생님 말은 더 나빠질 거라 했어요. 더 나빠질 거예요. 목사님, 이거 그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 그것도 대학병원 교수님이 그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 그 교수의 말씀이 얼마나 저에게는 뭘로 들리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죠. 저는 의사의 말을 굉장히 신뢰하거든요. 다른 사람 말을 안 믿어도 의사 선생님 말을 엄청나게 믿는 사람이에요. 하라는 대로 그대로 해요. 30분 후에 약을 먹으라면 30분 후에 꼭 재가지고 알람 해갖고 약을 먹어요. 먹지 말라면 그 이상 안 먹어요. 이거 먹어도 됩니까? 의사 선생님께 물어봐요. 이러한데 얼마나 그러겠어요. 이것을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근데 너무 힘들어요. 왜? 말을 하루를 하고 나면은 일주일을 쉬어야 돼. 목이 아프니까 따끔거리고 계속 이 아픈 통증이 계속 있어요. 이렇게 십몇 년을 지금 우리 교회에 와가지고 지금 꾸준하게 되어 왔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는 이것이 터져가지고 이제 이러면 사단이 나고 목소리가 안 나오고 막 그러니까 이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고 기도하면서 그 과정을 제가 되짚어 보니까 염려하는 마음으로 해줬던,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줬던 우리 권사님들이 늘 대표 기도할 때마다 성대를 보호해달라, 성대를 보호해달라. 우리 어머니 권사님들이 저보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늘 걱정하는 마음으로 해주는 그러한 기도에 굉장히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지요. 늘 그 기도에 힘을 얻었어요. 듣고 있으면서도. 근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하나님 그 기도를 들으셔서 이제는 목소리도 나오고 찬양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약 안 먹어도, 치료 안 받아도 이런 은혜를 누린다는 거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진짜. 먼저 믿는 우리들이 이러한 감정으로 전달을 하고 감동으로 전달하기 위해서는 복음으로 무장되어 예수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 한다. 전도할 때 가장 중요한 전도자다. 전도자. 첫째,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이 사명자가 돼요. 전도에 대한 사명자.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은 가라고 말씀하시죠. 너희들은 가라. 생활 현장이 전도의 현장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제도 잠깐 설명드렸습니다만은 전도는 장거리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거리가 아닙니다. 그래 한 번 했다 해가지고 낙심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조지 뮬러의 기도에 5만 번 응답을 받았던 조지 뮬러, 5만 번 응답을 받았어요. 평생에 그가 기도했던 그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나의 세 명의 친구를 주님 예수 앞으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마지막 두 명의 친구들은 돌아왔고 한 명의 친구는 언제 돌아왔느냐? 죽을 병에 걸렸는데 멀리 떨어져 사는 조지 뮬러에게 사람을 보내서 친구 와서 나에게 기도해 주세요. 조지 뮬러를 목사님을 모신 거죠. 거기에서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거둬가시는데 막차 타게도 하시면서 영혼을 구원하셨던 그 일화는 얼마나 유명합니까? 꼭 우리 교회에 데려와서 아니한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어느 때에 어느 시간대에 어떤 인생의 삶 속에서 내가 전했던 그 한마디 말들, 복음 전도의 말들, 우리가 끼쳤던 선한 영향력들, 복음의 선한 영향력, 인격적인 영향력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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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길을 여는 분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 현장이 전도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세요. 늘 하나님 만난 사람들에게 예수 전하게 해주세요. 누구든지 내가 어떤 모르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예수 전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는 마음을 주세요. 자꾸 자꾸. 저 같은 경우는 식당에서, 여러분 식당에서요, 참 이 힘이 드는 거예요. 식당에서 전도라고 하는 게, 서빙하고 계시는 분들, 우리 목사님 가운데 한 번은 꼭 서빙하는 분들에게 10,000원씩을 줘요. 1,000원이 아니고 10,000원씩이요. 왜 그렇게 하세요? 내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전도 제일 못하는 사람들이 목사라고. 세상 친구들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빚 갚는 심정으로 내가 목사입니다 하면서 벌써 알아요. 점잖하고 술도 안 마시고 낮에 밥 먹으러 갔는데 콜라만 마시고 있으면 아이고 저 양반들은 믿는 사람이고 목사들이구나 다 압니다. 이야기 내용이. 그러니까 10,000원짜리 쓰고 서빙을 막 하면서 이제 뭐 인상이 굳은 사람도 있고 종업원들이 뭐 얼마나 내 일처럼 해줍니까? 대부분 보면은 막 서글서글하게 한 사람은 제가 물어봐요. 서글서글해서 막 오면은 혹시 주인이시죠?
10중 8구는 맞더라고요. 얼마나 일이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10,000원짜리를 딱 주면서 예수입니다. 나는 목사인데요. 밝혀요. 제가 목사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거기서 무슨 일하고 있는데 예수 믿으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요, 3일 만에 부활했고요. 이건 못해도 압니다. 우리 한국은 아, 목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선대하는 것이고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것이구나. 어떤 형편에서든지 생활 현장이 뭐가 되자? 전도의 현장으로 바뀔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제자를 삼아라. 또 다른 제자가 돼야 돼요. 순에서 순장님이 순장님 따라가니까 순장님들이 잘하고 있으면 순원들이 아름답게 성장해요. 사랑을 먹고 관심을 먹고 또 상담도 하고 말씀도 나누고 봉사하는 것도 따라서 하고 새벽에도 나와요. 새벽에도. 얼마나 감사해요. 그분들의 상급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거예요. 목사만 받는 게 아니에요. 목사만. 그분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도록 시키는 것. 세례를 줘라, 세례를 줘라. 마지막으로는 가르쳐 지키게 하라. 뭡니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양육도 전도라고. 주님의 명령이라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양육 과정을 통해서 영적 세계에 대해서 눈을 뜨게 해줘야 되고, 복음의 능력을 체험케 해줘야 되고, 증인이 되도록 이렇게 순환에서는요 반드시 전도를 강조하셔야 돼요. 순장님들은 만나면 전도, 52주 전도, 우리가 전도하십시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고 가장 큰 상급입니다. 여러분 순장님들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결자가 예수님이심을 알게 해줘야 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 안에서 정말 이번 전도의 기회가 부담이 아니고 꼭 데려 나오라고, 그럼 또 이렇게 설교하면 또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데려와도 좋으니까 그냥 하세요 하면 또 정말 그렇게 해버려. 그러니까 이번에는 데리고 나오되 복음 전도하는데 여러분 힘을 쏟아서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이 예수 앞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VIP 전도 축제 함께 금식헌금 김경숙 권사님, 최숙 권사님, 문연아 권사님, 조성철 문수진 집사님 봉헌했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아침 물질 드리고 마음 드리고 몸과 시간과 정성 들여서 예비된 영혼들 우리의 가족과 친족을 위해 기도하며 순종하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주께서 복을 주시고 전도하고 동참하며 선교하며 열방과 민족을 마음에 품고 주변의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성도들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우리 권사님들의 생애와 삶이 복되도록 축복하시고, 오늘 전도대회를 통해서 가장 변해야 될 사람, 가장 은혜 받아야 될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